월마트와 까르푸 등 글로벌 유통업체들이 참가한 대규모 수출 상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를 계기로 우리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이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유통 분야의 전 세계 빅바이어들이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한국무역협회는 지난 십팔 일 서울 코엑스에서 코리아 그랜드 소싱페어를 개최했습니다. 칠십칠 개 글로벌 유통업체에서 백삼십삼 명의 바이어들이 참가한 대규모 수출 상담회입니다. 전 세계 일 위 유통업체인 월마트를 비롯해 중국과 아세안, 중앙아시아 등에서도 우리 기업 탐색에 나섰습니다.
한국의 중소기업 제품은 품질 및 가격 면에서 경쟁력이 우수함으로써 해외 빅 유통 바이어들이 한국에서 소싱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거 백삼십여 명의 해외 빅 바이어들이 내한을 해서 바이어 초청 상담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중소기업 위주의 팔백여 개 업체가 해외 진출을 타진했습니다. 특히 농수산식품과 화장품 등의 품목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 화장품의 경우 제주도산 허브를 주 원료로 천연 재료만 사용해 다른 제품과 차별화했습니다. 이미 중국과 동남아시아 등에 진출해 있고 앞으로 수출 지역을 더욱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동남아 쪽으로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동남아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도 이제 내추럴 제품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어, 제주의 원료로 그런 내추럴한 그런 제품들을 앞으로 이제 계속 음, 박람회를 통해서 많이 선보이고.
Made in Korea 제품들은 고품질과 가격 경쟁력으로 해외 시장에서 호평을 받고 있는 상황. 이번 수출 상담회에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찾은 만큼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